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 천이백사십 페이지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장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Thanksgiving Day입니다. 어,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의 시작은 바로 미국에서부터 시작됐지요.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전 천육백이십 년도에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백이 명의 기독교인들 미국의, 영국에서 미국으로까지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까지 오게 되는 것이죠. 구교가 신교에 대한 박해가 점점 심해지자 그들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잘 모르는 나라고 잘 모르는 땅이지만 도전을 시작합니다. 음, 신앙의 자유를 추구하면서 구월 육일에 영국에서 배를 타고 출발하지요. 총 백이 명이 되는 인원들이 두 달 동안 항해를 하면서 흘러 흘러 미국 땅까지 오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사망하고 또 한 명의 아기가 탄생하게 되면서 총 백이 명이, 어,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의 자유를 찾아온 만큼 그들은 뱃속에서부터, 어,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어, 찬송하면서 이 여정을 시작했고 또 마무리하게 됐죠. 마침내 그들의 약속의 땅 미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큰 환난에 부딪히게 되죠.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강한 한파와 또 힘든 날씨들, 어, 질병과 식량 부족, 어디 머물 곳도 없는데 강풍이 불고 눈보라가 치고 원주민들은 냉대하고 들짐승들은 위험하게 막 공격해 옵니다. 생존의 문제가 직결되는 순간들에 맞닥뜨리게 되었죠. 그래서 천육백이십 년부터 천육백이십일 년까지 그 겨울이 너무나 혹독하고 너무나 힘들었던 겨울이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 절반 정도는 생명을 잃게 돼서 어, 그 겨울이 지나니까 한 오십 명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들은 생존하기 위해 애를 썼죠. 건장한 사람들 한 일곱 명, 여덟 명을 지목하여서 그들은 계속 땔감을 떼게 하고 침실을 만들고 병상을 만들어서 병자들을 간호하고 칠면조와 사슴을 사냥하고 또 그러한 고기들을 먹었죠. 그 험난한 겨울을 보내는데 너무나 애쓰고 너무나, 어, 사생결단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참혹한 겨울이 지났습니다. 따뜻한 봄이 되었지요. 미국의 땅을 처음으로 개간하고 또 믿음으로 눈물의 씨앗을 뿌립니다. 이제 생존의 문제, 여기서 더 물러설 곳은 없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어, 그런 시, 밭을 개간하고 씨앗을 뿌렸을 것 같은데요. 천육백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그들은 추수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큰 감격이 있었을까요? 그들이 처음으로 와서 밭을 일구고 씨를 뿌리고 정말 한 해 동안 고생하여서 맨주먹으로 새 땅을 일군 그 곳 가운데 처음으로 추수한 그때 그들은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였습니다. 비록 그들 중 많은 수는 어, 죽게 되었지만 또 많은 희생이 필요했지만 최고의 좋은 추수한 곡식들 또 열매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기억하고 드리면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첫 번째로 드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보고 또 칠면조 고기와 옥수수 요리를 만들어서 나눠 먹고 또 원주민들을 초대해서 호박 파이를 나눠 먹기 시작했죠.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그 환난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기억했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 진정한 감사가 터져 나왔던 것입니다. 사백 년 전 이 땅에서의 Thanksgiving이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힘든 시즌을 바라보면서 비록 정착되지 않고 완전하지 않고 피난처가 온전하여지지 않았지만 그들은 그들의 상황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온전한 감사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생사의 기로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감사와 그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시고 이 나라 가운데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시고 이 나라가 정말 세계 가운데 뛰어난 세계, 뛰어난 민족으로 삼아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운명을 책임지시고 믿는 자들의 기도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그곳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 가운데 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스스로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죄로 여기시사 그것들을 어, 심판하시죠. 심지어 바벨론에서 다니엘 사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하나님께 심판당하는지 잘 볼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 나라를 그렇게 휘황찬란하게 만들고 대단한 업적을 세우면서 그 나라를 아주 견고하게 세워갔습니다.
찬란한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그 마음이 아주 교만해집니다. 심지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 바벨론 나라를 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스스로 높이면서 내 능력과 내 능력으로 이 나라를 건설했고 내 위엄의 영광이 나타나는구나 라는 교만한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 느부갓네살 왕을 치십니다. 완전히 사람으로부터 쫓겨나서 들에서 들짐승처럼 소처럼 독수리처럼 살게 되고 그의 지혜도 완전히 없어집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교만을 자랑하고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고 자기의 영광을 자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시고 그를 바닥까지 보내십니다. 바닥과 같은 인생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또 때가 되시고 또 그, 그를 불쌍히 여기시사 마지막 기회를 주시죠. 한순간에 왕의 지혜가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시 회복합니다. 그 마지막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 장 가장 마지막 구절인데요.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낮추시니라. 아멘. 심지어 느부갓네살 왕도, 가장 교만했던 그 왕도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통치 앞에서 잠잠하여지고, 아, 정말 해야 할 것은 하늘의 왕을 찬양할 것이고 하늘의 왕을 경배할 것밖에 없다. 누구 하나 교만할 자 없으며 교만히 행하는 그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낮추시는구나 깨닫고 그것을 기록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 장 마지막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결론적으로 했던 이 메시지, 하나님만 찬송하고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다 낮추신다는 것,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된다는 그 목소리와 그 메아리가 계속 울려 퍼져 나왔는데, 그 다음 왕인 어, 다음 왕은 완전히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벨사살 왕은 그 느부갓네살 왕의 외침을 완전히 까먹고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잊어버리고 기억하지도 않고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장면이 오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인간은 참 빨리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벨사살 왕은 완전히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선대의 교훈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방법, 자기의 생각을 의지하는 교만한 왕이었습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데 본격적인 잔치를 벌이는 것이 나오죠. 천 명의 귀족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잔치를 베풀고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술을 계속 마시고 마시다 보니까 술기에, 술김에 더 용감해지고 치기가 올라올 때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대왕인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에서 가져왔던 그 성전에 있었던 금대접, 은대접을 다 가지고 와라. 금그릇, 은그릇을 신하들이 가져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썼던 그 금그릇과 은그릇, 그 귀한 그릇들을 술대접으로 삼고 그것으로 잔치를 계속 지속합니다. 술을 마시기 시작하고 여왕들과 많은 신하들이 그것을 통해서 술대접 삼습니다. 얼마나 교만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던 그 귀한 그릇들, 거룩한 성기들을 어떻게 귀히 보관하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데 그것으로 감히 술대접을 삼다니요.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자기의 힘만을 의지하는 자의 모습인 것이죠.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시고 금, 은, 구리, 쇠, 나무로 된 우상들을 숭배하고 찬양하고 칭송하기에 이릅니다. 정말 과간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권위를 땅에 떨어뜨리고 하나님에게 정면으로 도전하는 모습인 것이죠. 그들은 감정적으로 즐거웠을지 모르나 하나님에게는 큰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선대왕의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셨던 계시와 이미 다니엘을 통해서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메시지를 완전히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벨사살 왕은 너무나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이 왕에게 바로 즉각적인 심판을 하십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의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큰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와중에 왕궁의 벽에 큰 글씨를 쓰는데 왕이 그 손가락을 보면서 두려움에 빠집니다. 너무나 놀라고 충격을 받습니다. 술김에 올라서 웃던 그의 표정은 싹 사라지고 두려움에 빠져 몸이 덜덜 떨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 심판의 메시지요, 살아계신 신께서 지금 우리에게 무언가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깨달은 이 왕은 신의 경고라 직감하였고 그 나라의 지혜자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 글자를 읽고 해석하라. 내가 최고의 보상을 하겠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을 테니 누구든지 이것을 아는 자 있으면 와서 어, 이것을 해석하라.
잔치의 자리가 한순간에 재난의 자리, 재앙의 자리, 염려의 자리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 지혜자들은 왔지만 그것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벨사살 왕에게 강력하게 임했던 것이죠. 우리는 벨사살 왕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 벨사살 왕이 너무 극심한 죄악을 하나님께 지었고 그 선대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은 죄를 범하였죠. 그와 동시에 우리가 이 사람을 어, 비판하고 판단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 행한 것이 무엇이 있었는가? 이천이십 년 돌아봤을 때 내가 교만했던 자리가 어디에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다시 나를, 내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나의 가장 은밀한 죄가 무엇이었을까? 벨사살 왕을 통해서 우리는 오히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잘못된 부분들이 돌이켜지고 우리의 허물들이 다시 한번 확인되어지고 주님 앞에서 긍휼을 구하며 정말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자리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벨사살 왕처럼 어, 무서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쯤 일인 것 같습니다. 목욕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목욕하는데 페트병 하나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영화에서 봤는지 갑자기 그런 장면이 떠오릅니다. 사람들이 건배하고 어, 재밌게 있었던 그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페트병을 물에 가득 채워서 한번 저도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목욕하면서 혼자 있고 하나님께서도 내가 지금 이렇게 장난치는데 어떤 것을 하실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페트병을 물에 가득 담고 페트병을 바닥에 딱 치면서 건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페트병 안에 있었던 물이 튕겨져 나오면서 천장으로 올라가고, 천장으로 튀어오른 물은 어, 화장실 꼭 천장에 있던 전구를 터뜨리고 뻥 하면서 전구가 깨지게 되고 그, 그 전구의 유리 파편은 제 등에 꽂히게 됩니다. 그제서야 엄마를 찾고 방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은밀한 중에 하는 모든 일을 알고 계신다. 함부로 살면 안 되겠다 라는 두려움에 빠졌죠. 우리가 많은 순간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또 하나님이 우리 생각을 모른다고 생각할 때가, 착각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랬고 우리가 죄를 짓는 순간들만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벨사살 왕을 통해서 스스로 깨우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 더욱 거룩하게 또 경건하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다시 한번 민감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이천이십 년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불신앙들, 불편, 불, 불평들, 불만들, 은밀한 죄악들을 다 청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나를 의지하는 교만들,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내 계획을 의지했던 모든 교만들이 청산되어지고 오직 왕 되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죄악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기억하면 거룩의 길, 경건의 길, 예배의 길, 선한 길로 우리가 온전히 인도될 줄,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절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그래도 일 년 동안 변함없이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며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